세상의 중심에서 살아남기 위해 누군가는 진실을 꺼내고 누군가는 또다시 비밀을 감춘다. 그리고 지금 여왕의 집 51화는 모든 감정이 폭발하는 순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도유경은 황기만과 이혼을 결심한 후 처음으로 스스로의 감정을 되짚어봅니다. 늘 비교당했던 재인과의 관계, 그리고 아버지의 위로. 그녀는 지금껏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던 평온함 속에 머무릅니다. 하지만 그 평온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황기만이 사라졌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그녀의 일상이 다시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그가 어디 있는지 왜 납치됐는지 도유경은 알지 못합니다. 그저 이상하게도 마음 한편이 시끄럽습니다. 이젠 더는 사랑하지 않지만 그와의 지난 시간들이 너무도 날카롭게 마음을 건드리기 시작한 것이죠. 한편 강재인은 기만의 납치 사건을 기찬에게 보고받은 뒤 깊은 침묵에 빠집니다. 기만의 유괴 사주 사실을 알게 된 그녀는 더 이상 그를 동정하지 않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기만의 어머니인 숙자의 울부짖음을 들은 순간 가슴 한켠이 뜨겁게 욱신거립니다. 어쩌면 그녀는 지금 한 사람의 잘못이 아닌 한 가문의 붕괴를 마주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 붕괴 속에서 선택을 강요받고 있는 자신을 점점 더 냉정하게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와중에 자영은 병원에서 뇌 검사를 받게 됩니다. 의사는 자영에게 말합니다. 최근의 기억 누락은 단순 건망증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인지기능 저하가 시작된 걸 수 있죠. 그 말을 들은 자영은 한동안 말을 잇지 못합니다. 아들의 존재도 조카의 과거도 잊어버리고 있던 자신이 이제야 두려움 속에서 본인을 되돌아보게 됩니다. 자영의 눈에 흐르던 물기는 후회의 눈물일까요? 아니면 누군가를 향한 원망일까요? 그리고 강미란. 그녀는 자영의 기억이 흐릿해졌다는 사실을 직감하고 이 기회를 절대로 놓치지 않겠다고 다짐합니다. 이제야 신이 나한테 카드를 주는구나. 이젠 내가 게임을 끝내겠어. 그녀는 과거 YL그룹을 위해 희생한 대가로 단 한 번도 받아본 적 없는 인정을 직접 손에 넣겠다고 결심합니다. 기만의 납치 사건은 점점 더 수상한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영상이 유포되자 언론은 기만이 과거 저지른 비리와의 연관성을 집중 보도하기 시작합니다. 그가 사채로 돈을 빌린 이유, 그가 은호 유괴에 개입한 정황, 그리고 납치된 현재 모습까지 모든 것이 SNS와 포털 사이트 메인을 장식하며 사건은 한 개인의 문제가 아닌 여왕의 집 전체를 뒤흔들 사안이 되어갑니다. 기찬은 고뇌에 빠집니다.
형을 구하는 게 맞는 걸까? 아니면 이 기회를 통해 모든 악연을 끝내야 하는 걸까? 그의 갈등은 점점 깊어지고 결국 그는 제인을 찾아가 말합니다. 제인아, 내가 결정해. 형은 내 조카를 유괴하려 했지만 그래도 우리 가족이니까 나는 나 혼자선 판단 못하겠어. 이 말을 들은 제인은 눈을 감고 조용히 말합니다. 나는 그 사람 안 구할래. 하지만 당신은 당신대로 해. 내가 당신의 선택까지 조종할 수는 없으니까. 제인의 말에 기찬은 고개를 떨굽니다. 그리고 혼자 기만이 감금된 장소를 향해 발걸음을 옮깁니다. 그곳엔 누군가의 지시로 움직이는 인물들, 기만의 얼굴을 바라보며 비웃는 낯선 남자 하나가 서 있습니다. 생각보다 빨리 왔네, 기찬 씨. 이 낯선 남자는 바로 한때 YL그룹을 적대하던 경쟁사의 후계자, 정호성의 사촌 형, 이제는 해외에서 세력을 키운 복수자였습니다. 기회를 줬잖아. 너희 집안 깨끗이 털라고. 근데 안 했잖아. 이젠 내가 직접 청소할 차례야. 기찬은 주먹을 꽉 쥡니다. 그리고 속으로 되놉니다. 내가 뿌린 게 아니어도 내가 거두게 될 운명이라면 그 누구도 피해갈 수는 없어. 기찬은 기만이 감금되어 있던 장소를 찾아갑니다. 그러나 그는 이미 그곳에서 한 발 늦은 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기만은 심각한 상태로 병원에 이송되었고 기찬은 낯선 남자 정호성의 사촌 형에게 이건 시작일 뿐이라는 경고를 듣습니다. 그는 귀국한 이유도 복수의 대상도 단순히 황기만 하나가 아님을 분명히 밝힙니다. 기찬은 병실에서 의식 없이 누워있는 형을 바라보며 처음으로 모든 과거를 되돌아보게 됩니다. 이 사람 내가 알던 형이 맞았던 걸까? 아니면 내가 보지 않으려 했던 것뿐이었을까? 그날 밤 기찬은 집으로 돌아와 제인을 마주합니다. 둘은 말없이 서로를 바라보지만 그 침묵 속엔 수많은 말들이 오가고 있었습니다. 제인아, 나 이제 혼자서 결정 못하겠어. 사랑하는 사람 앞에선 항상 옳은 사람이 되고 싶은데 현실은 그렇게 못하겠더라. 제인은 잠시 눈을 감더니 조용히 말합니다. 그냥 괜찮다고 해줄게. 우린 지금 옳고 그름을 따지기보다 서로에게 상처를 덜 남기는 쪽을 선택해야 하니까. 한편 도유경은 황기만이 병원에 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혼란스럽고 어지러운 감정 속에서 그는 한참을 망설이다 결국 병원을 찾습니다. 기만은 의식을 회복하지만 말을 잇기 힘들 정도로 쇠약해져 있습니다. 유경아, 미안하다. 나는 진짜 나쁜 놈이었나 봐. 그의 눈물에 유경은 말합니다. 아니야. 당신은 그저 불안했던 사람이야. 사랑받고 싶어서, 인정받고 싶어서. 그래서 더 잔인해졌던 사람. 기만은 무너지듯 울며 묻습니다. 그래도 용서받을 수 있을까? 유경은 대답하지 않습니다. 다만 조용히 일어나 병실을 나섭니다. 뒤돌아보지 않은 채 그녀는 자신을 위한 선택을 하기로 마음먹습니다. 그 시각 자영은 점점 더 심각해지는 기억 혼란에 결국 미란을 찾아갑니다. 내가 그랬던 거니? 승우가 내 아들이란 걸. 왜 나는 그게 기억이 안 나지? 미란은 담담하게 말합니다. 이젠 알 필요 없어. 언니는 잊고 싶은 거 잊어. 난 이제부터 내가 지킬 사람들만 지킬 거니까. 자영은 울컥하며 소리칩니다. 미란아, 너 나 버릴 거야? 하지만 미란의 눈엔 더 이상 흔들림이 없습니다. 아니, 버리는 게 아니라 내려놓는 거야. 우린 너무 오래 서로를 붙잡고 상처만 줬어. 한편 강재인은 회사에서 새로 부임된 외부 인사와 마주하게 됩니다. 그 인사는 다름 아닌 해외에서 돌아온 정호성의 사촌형. 이제는 이름을 밝히는 것조차 위협이 되는 존재. 그는 강재인에게 의미심장하게 말합니다. 재인 씨, 이 집 진짜 주인이 누군지 이제 곧 다 알게 될 겁니다. 재인은 그 순간 YL그룹을 향한 누군가의 복수가 이미 구조 안에 스며들고 있음을 직감합니다. 그리고 그 복수의 최종 타깃은 그녀일 수도 있다는 불길한 예감에 사로잡힙니다. 여왕의 집 52화는 누군가는 자신을 정리하고 누군가는 복수를 개시하고 누군가는 사랑과 가족의 진짜 무게를 깨닫는 감정의 도가니 한복판으로 우리를 데려갑니다. 폭풍은 이미 시작되었고 그 폭풍 속에서 누가 끝까지 중심을 잡고 서 있을 수 있을지, 그건 오직 시청자 여러분만이 지켜봐 주실 수 있습니다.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쌓였던 거짓과 욕망이 폭풍처럼 무너지는 결정적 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제이는 구독을 좋아해요.